Are you ready? 오 나의 주님, 내게 생명 주시니 당신은 내게 얼마나 소중한지 날 구원하신 주께 나의 모든 것 드려 날마다 주를 전파하기 원하네. 날마다 날마다 주님 말씀 위에 서기를 주님을 더욱 알기 위해 기도해. 내 발걸음마다 주님 날 인도하시니 세상 가운데 빛이 되기 원하네. Everyday 주 위해 살리 Everyday.
네, 어, 배꼽 보여서 감점. 자.
죽은 거 말고 다리 많이 달린 거. 죽은 거 말고 다리 많이 달린 게.
죽은 거 말고 다리 많이 달린 거?
아, 이거 비슷한 친구예요.
낙지, 낙지.
근데 죽은 거 말고
그러니까 안 죽었대요.
산낙지.
네, 정답입니다.
다 꼬꼬 다.
두 글자라니까.
우리. 제비.
이천이십삼 년 열정과 도전.
영상.
속회 화이팅. 속회 화이팅. 다시 한번 영상을 잊지 마세요. 이천이십삼 년 열정과 도전. 화이팅!